나랑 은호는 안 된다며. 그 이유도 말해주지 않고. 그래도 이유가 있겠지 하고 너 말을 믿고 있었어. 그런데 은호를 울려? 그리고 결혼을 하겠다고. 좀처럼 화를 내지 않는 성재였지만 오늘만큼은 목소리는 낮고 날카로웠습니다. 그는 술잔을 탁 내려놓으며 지혁을 똑바로 노려봤습니다. 예전 같으면 웃으며 농담으로 넘겼을 상황이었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습니다. 지혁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긴장감이 흐르는 순간 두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세워지는 듯 했습니다. 지혁은 침착한 척했지만 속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성재가 이렇게까지 날 몰아붙일 줄은 몰랐어. 하지만 말할 수 없는 이유가 있다. 지금은 아무도 알아선 안 돼. 그는 침묵으로 일관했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성재를 더 자극했습니다. 대답해. 왜 은호는 안 된다고 했는데? 왜 내가 고백하려고 할 때마다 넌 날 막아섰어? 그리고 이제 와서 내가 결혼한다고. 그럼 은호 마음은 뭐가 되냐? 성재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지혁은 차갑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성재야, 넌 모르는 게 있어. 말할 수 없는 게 있어. 웃기지 마. 우정이라는 게 그런 말도 못하는 거냐? 너랑 10년 넘게 절친이었던 내가 모르는 게 대체 뭐야? 술집 안의 사람들이 하나둘 고개를 돌렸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주변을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성재의 눈빛은 분노로 가득 차 있었고 지혁은 점점 더 굳은 표정으로 변해갔습니다. 성재는 마침내 자리에서 일어나 지혁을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됐어. 이제 깨달았다. 이게 너가 말하는 우정이라면 차라리 그 우정 따윈 내가 먼저 버리겠다. 지혁은 의자에 앉은 채 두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하지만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하는 순간 모든 비밀이 드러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지키려는 건 우정이 아니라 훨씬 더 큰 거야. 성재는 문을 박차고 나갔습니다. 술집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습니다. 지혁은 홀로 남아 식어버린 술잔을 바라보았습니다. 우정, 사랑, 그리고 말할 수 없는 비밀. 모든 게 동시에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누군가는 사랑 때문에 무너지고 누군가는 우정 때문에 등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진짜 비극은 아직 아무도 모르는 진실이 따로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녁 시간이 되고 지역의 식구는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빠 갑자기 6시에 모이라니 무슨 일인데 그래? 지혁은 숨을 고르고 식탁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저 결혼하겠습니다. 식탁 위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숟가락 소리가 멎고 모두의 시선이 지혁에게 향했습니다. 김다정이 제일 먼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뭐라고? 내가 결혼을 한다고? 너 비혼주의라더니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다정은 놀란 얼굴로 국그릇을 내려놓으며 지혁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이상철은 젓가락을 내려놓고 몸을 곧게 세웠습니다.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습니다. 지혁아, 사랑 없는 결혼은 오래 못 간다. 내가 정말 원하는 거냐? 설마 이 애비 때문이냐? 지혁은 시선을 피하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오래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신중하게 내린 결정입니다. 이수빈은 휴대전화를 탁 내려놓으며 말을 보탰습니다. 오빠 정말이야? 상대는 어떤 사람이야? 부자야? 언제부터 사귀고 있던 거야? 수빈은 축하보다는 계산적인 눈빛이었습니다. 기회일 수도 있다는 생각과 동시에 갑작스러운 결혼이 불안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지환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 진심이야? 그냥 집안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지? 지혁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진심이든 아니든 결심했고 이 결정은 변하지 않을 거야. 조옥래는 반찬을 정리하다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말없이 식탁 위를 치우는 모습은 걱정과 답답함을 드러냈습니다. 식사는 길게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이상철이 결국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습니다. 지혁아, 아버지랑 얘기 좀 하자. 안방으로 들어온 두 사람은 마주 앉았습니다. 이상철은 리모컨을 끄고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이상철이 입을 열었습니다. 내 마음이 확실하다면 막진 않겠다. 하지만 책임감 때문에 하는 거라면 두 사람 다 불행해진다. 지혁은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정부와 아버지가 빠른 결혼을 원합니다. 그리고 하늘건설에서 일할 기회도 주기로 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상철은 고개를 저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니다. 너가 빈말할 놈도 아니고 섣부른 결정을 할 놈은 더더욱 아니지. 결혼까지 생각했다면 분명 너도 많은 생각을 했을 거라고 이예빈은 그렇게 생각한다. 지혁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엌에서는 김다정이 혼자 설거지를 하며 중얼거렸습니다. 결혼이라니 그 아이를 내가 본 적도 없는데 얘가 왜 이렇게까지 서두르는 거야? 놀람과 걱정이 교차했지만 현실적인 문제도 떠올랐습니다. 예식, 예단, 신혼집 비용. 다정은 결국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소식은 금세 은호에게도 전해졌습니다. 카페 문을 닫고 돌아온 은호는 무표정하게 방에 들어섰습니다. 정순이가 물었습니다.
은호야, 무슨 일 있니? 아니야, 엄마. 피곤해서 그래. 은호는 짧게 대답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방문을 닫자마자 숨이 가빠지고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결혼한다고 선배가. 그는 이불을 덮어쓰고 울음을 참으려 했지만 결국 흐느낌이 터져나왔습니다. 며칠 전 지혁에게서 들었던 차가운 말, 너는 나하고 안 어울려. 그 말이 결혼 소식과 겹쳐져 가슴을 찔렀습니다. 괜찮은 척하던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은호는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차라리 이유라도 말해주지 왜 나는 끝까지 아무것도 모른 채 상처만 받아야 하는 거지. 방 한쪽에서 울음을 삼키며 잠든 은호는 다음날 눈이 퉁퉁 부은 얼굴로 깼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속 상처는 아물지 않았습니다. 은호는 지혁의 결혼 소식이 전해진 그날 밤 이후로 쉽게 잠들지 못했습니다. 방에 누우면 지혁의 얼굴과 그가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너는 나하고 안 어울려. 처음엔 단순히 거절의 표현이라 생각했지만 결혼 소식과 맞물려 생각하니 더 이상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나를 피하려는 이유가 이런 거였어? 다음 날 은호는 평소보다 늦게 카페에 출근했습니다. 눈가에는 여전히 붓기가 남아있었지만 억지로 화장을 두껍게 해서 티를 감추려 했습니다. 오수정은 은호의 얼굴을 보자마자 다가왔습니다. 너 어제 또 울었지? 눈 부은 거 다 티나. 아니야, 그냥 어제 잠을 잘 못 잤어. 은호는 짧게 대답했지만 목소리 끝이 떨렸습니다. 수정은 더는 참지 못하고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지혁 선배 때문이지? 내가 그렇게까지 좋아했는데 결혼한다는 소식 들었을 때 얼마나 힘들었겠냐. 은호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커피 머신을 닦았습니다. 괜찮아. 선배가 원한 선택이면 난 뭐라 할 수 없지. 그 말 속엔 체념이 묻어 있었고 수정은 그 모습이 더 안쓰러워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날 오후 성재가 카페를 찾아왔습니다. 은호는 순간 놀랐지만 태연한 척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선배 왔어요? 뭐 마실래요? 성재는 메뉴판을 보지도 않고 대답했습니다. 내가 추천해주는 걸로 해줘. 그보다 너 얼굴이. 아니다. 은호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오빠 시원한 거 좋아하잖아요. 오늘은 좀 진하게 내려봤어요. 성재는 컵을 받아들고 잠시 은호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지혁이 결혼한다고 한 거 들었어? 은호는 잠시 멈칫했지만 곧 담담한 얼굴을 만들었습니다. 네. 들었어요. 축하한다고 전해줘요. 성재는 그 말이 더 아프게 들렸습니다. 은호가 억지로 미소를 짓는 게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컵을 내려놓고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은호야, 내가 괜찮은 척하는 거 다 티나. 솔직히 말해. 많이 힘들지? 은호는 순간 눈물이 고였지만 꾹 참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힘든 거 없어요. 그냥 내가 바란 건 아니었지만 선배가 갑자기 그런 결정을 한 게 조금 당황스러운 것 뿐이에요. 성재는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은호를 좋아했지만 그때마다 지혁이 은호는 안 된다라며 선을 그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당시에는 이유를 몰라 그냥 넘겼지만 지금은 분노가 차올랐습니다. 왜 안 되는데? 왜 은호는 항상 지혁이 때문에 상처를 받아야 하는데? 며칠 후 은호는 카페 일을 마치고 퇴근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성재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은호는 놀라며 물었습니다. 선배, 갑자기 무슨 일 있어요? 성재는 대답 대신 작은 상자를 내밀었습니다. 안에는 고급 약재가 담긴 공진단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거 건강 챙겨. 너 요즘 얼굴 안 좋아. 은호는 순간 울컥했지만 애써 웃으며 받았습니다. 고마워요. 근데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나 정말 괜찮아요. 괜찮긴 뭐가 괜찮아. 너 며칠 전에 술 마시고 병원 실려갔다며. 성재는 소문을 이미 들은 듯 했습니다. 은호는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누가 그런 말 했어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내가 그 정도로 힘든데도 괜찮다고 말하는 게 난 더 속상하다. 은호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침묵하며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성재는 한숨을 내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은호야, 내가 웃으려고 애쓰는 거 안다. 근데 웃는다고 상처가 사라지진 않아. 차라리 울어. 내가 옆에 있을게. 그 말에 은호는 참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고 성재는 당황했지만 조용히 손수건을 건넸습니다. 은호는 손수건을 꼭 쥐고 흐느끼며 중얼거렸습니다. 난 그냥 이유라도 알고 싶었을 뿐인데 왜 선배가 날 그렇게까지 밀어내는지, 내가 뭘 잘못한 건지. 성재는 차마 진실을 말할 수 없었습니다. 지혁이 늘 자신을 막아왔던 이유를 본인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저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내가 은호를 지켜줘야 한다. 지혁이 아니더라도 내가 옆에 있어야 한다. 그러나 성재의 속은 점점 더 복잡해졌습니다. 은호를 위로할수록 지혁과의 우정이 흔들리고 있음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내가 은호를 좋아하는 건 잘못이 아닌데 왜 지혁이 앞에만 서면 항상 틀려지는 거지. 그날 밤 성재는 지혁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야, 우리 좀 보자. 지혁은 피곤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무슨 일인데? 잠깐 나와. 둘은 근처 공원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성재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너 은호 마음 다 알면서 그렇게까지 해야 했냐? 결혼 선언하는 거 보고 진짜 실망했다. 지혁은 한동안 침묵하다가 짧게 대답했습니다. 나도 어쩔 수 없었다. 성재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어쩔 수 없다. 그 말로 다 되는 줄 알아? 은호는 지금 내 말 한마디 때문에 무너져 있는데 넌 똑바로 보지도 않잖아. 지혁은 성재의 두 눈을 보며 말했습니다. 너가 모르는 사실이 있어. 다 안다는 투로 말하지 마. 성재는 분노를 억누르지 못하고 소리쳤습니다. 모르는 게 뭔데? 나한테는 말 못하냐? 너랑 나 10년 넘은 절친 아니야? 근데 내가 끝까지 숨기고 결국 상처는 은호가 다 받는다. 이게 우정이냐? 지혁은 여전히 말을 아끼며 고개만 저었습니다. 성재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됐어. 내가 뭘 숨기는지 더는 묻지 않을게. 하지만 기억해라. 내가 이렇게 피하면 결국 은호도 나도 내 곁에 아무도 안 남을 거야. 성재는 그렇게 자리를 떠났습니다. 지혁은 홀로 벤치에 앉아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입술에서 낮은 혼잣말이 흘러나왔습니다. 미안하다. 하지만 말할 수가 없어. 모르는 게 나아. 지혁은 성재와 은호에게는 차마 말하지 못하는 무엇인가를 아는 눈치였지만 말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성재와 격렬한 대화를 나눈 뒤 지혁은 공원 벤치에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마음속이 복잡하게 얽혀 풀리지 않았습니다. 성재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은호가 상처받았다는 걸 잘 알고 있었고 그것이 누구 때문인지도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결혼을 선택했습니다. 선택이 옳은지 그른지는 알 수 없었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편 성재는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술을 꺼냈습니다. 평소라면 쉽게 화를 내지 않는 성격이지만 오늘만큼은 분노와 허탈함이 함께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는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도대체 뭘 숨기는 거야? 나랑 친구라면서 왜 끝까지 말 안 해? 은호는 또 왜 내 말 한마디에 무너져야 하냐? 술잔을 비우면서도 마음속 질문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은호는 카페에 출근했지만 여전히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오수정이 곁에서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은호야, 너 어제도 제대로 못 잤지? 그냥 솔직히 잘 잤다고는 얘기 못하겠다. 아직도 지혁 선배 때문이야? 은호는 대답하지 못하고 고개만 숙였습니다. 수정은 답답하다는 듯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은호야, 너 왜 그렇게까지 선배를 붙잡고 있는 거야? 이제는 내 마음 좀 지켜야지. 은호는 눈시울을 붉히며 낮게 대답했습니다. 붙잡으려는 게 아니야. 그냥 이유라도 알고 싶어. 왜 그렇게까지 날 밀어냈는지. 그 순간 카페 문이 열리며 성재가 들어왔습니다. 은호는 황급히 눈물을 닦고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성재는 이미 모든 걸 본 듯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는 곧장 은호 앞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은 척하지 말라고 했지. 어제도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다 티났어. 은호는 억지 웃음을 지었습니다. 나 괜찮아요. 오빠가 괜히 걱정할 필요 없어요. 성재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괜찮아. 괜찮았다면 이렇게 울지도 않았겠지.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은호는 결국 작은 목소리로 털어놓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그냥 나한테 관심 없다고만 했으면 됐는데 굳이 안 어울린다고까지 말한 이유도 모르겠고 갑자기 결혼을 결정한 이유도 모르겠어요. 성재는 그 말을 듣자 가슴이 조여드는 것 같았습니다. 자신이라면 그렇게까지 상처 주는 말을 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지혁, 너는 왜 그렇게까지 했어? 내가 은호를 보호하려는 건지 아니면 정말 밀어내려는 건지 이제는 도무지 알 수가 없다. 그날 저녁 성재는 다시 지혁을 찾아갔습니다. 이번에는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지혁아, 솔직히 말하자. 넌 왜 은호한테 그런 말까지 했냐? 너는 나랑 안 어울려. 그 말이 얼마나 큰 상처인지 알기나 해. 지혁은 고개를 떨군 채 대답했습니다. 알아. 근데 어쩔 수 없었다. 또 어쩔 수 없었다. 너 그렇게 말하면서 다 피해가면 끝나는 줄 알아? 은호가 무너지는 건 상관없고. 성재야, 넌 모르는 게 있다. 그러니까 그게 뭔데? 나한테는 말 못하냐? 나 너랑 10년 넘게 친구였다. 근데 끝까지 숨길 거냐? 지혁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말할 수가 없어. 그게 진실이든 거짓이든 은호가 더 다치게 될 거야. 그리고 너도. 성재는 참았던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은호를 다치게 만든 건 내 말이야. 내가 결혼하겠다고 하면서 선을 그어버렸잖아. 그럼 난 뭐가 되는데? 난 내 친구라서 은호한테 다가가지도 못했어. 내가 은호에게 다가서는 것도 막는 이유는 뭐야? 지혁은 차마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성재는 마지막으로 한마디 던졌습니다.
이제 알겠다. 우리 우정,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단단하지 않았던 것 같아. 적어도 나는 그렇게 믿었는데 지금은 모르겠다. 그 말과 함께 성재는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날 밤 지혁은 방 안에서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가족들이 잠든 뒤에도 그는 불 꺼진 방에서 멍하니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성재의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우정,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단단하지 않았다. 그 말이 뼈처럼 가슴에 박혔습니다. 한편 은호는 집에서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정순이가 방문을 두드리며 물었습니다. 은호야, 요즘 왜 이렇게 힘이 없니? 괜찮아, 엄마. 그냥 피곤해서 그래. 정순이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였지만 은호의 눈동자에 남은 흔적을 놓치지 못했습니다. 은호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선배가 숨기는 게 있다면 그게 뭘까? 나한테 말할 수 없는 이유가 뭔데? 답을 알 수 없는 질문이 가슴을 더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며칠 후 성재와 지혁은 우연히 다시 마주쳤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농담 한마디로 분위기를 풀었겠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둘 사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긴 듯 했습니다. 성재는 차갑게 인사만 하고 지나쳤고 지혁은 그런 성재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성재야, 미안하다. 하지만 정말로 말할 수가 없어. 아니, 끝까지 몰라야 해. 그리고 그는 스스로에게 되물었습니다. 이 선택이 과연 옳은 걸까? 아니면 모든 걸 잃는 시작일까? 지혁이 숨기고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10년지기 절친인 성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비밀, 그리고 갑자기 결혼을 선택한 이지혁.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